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한 영양 가득한 전입니다. 시금치에 견과류 넣고 맛있게 부쳐볼게요. 호두하고 아몬드입니다. 시금치하고 궁합도 좋고 고소한 맛이 전을 맛있게 해줍니다. 먼저 호두하고 아몬드 한번 갈아주고요. 오늘은 부침가루나 밀가루 없이 식은밥 한 공기 넣고 물 한 컵 넣어서 같이 갈아서 반죽합니다. 좀 곱게 갈아야 밥이 퍼지면서 걸쭉한 반죽이 됩니다. 갈아서 걸쭉해진 반죽은 볼에 담아두고 채소 준비합니다. 양파 반 개 곱게 채 썰어 넣고요. 파프리카도 반 개 채 썰어줍니다. 청양고추는 매운 거 좋아하시면 네 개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. 가정에 맞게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. 시금치는 깨끗이 씻어서 물기 뺐습니다. 뿌리 쪽은 좀 큰 게 보이면은 잘라주고요. 먹기 좋은 크기로 듬성듬성 몇 번 썰어줍니다. 준비해둔 반죽에 시금치, 파프리카, 양파, 청양고추 다 넣어줍니다. 양념으로는 국간장 한 큰술 하고요. 감칠맛을 올려줄 참치액 한 큰술 넣고 살살 버무려줍니다. 버무리다 보면 반죽 양이 작은가 반죽이 너무 뻑뻑한가 싶어도 그냥 하시면 됩니다. 거기다 물을 추가하면은 채소가 익으면서 숨이 죽으면은 전이 너무 처질 수 있습니다. 달궈진 팬에 식용유 좀 넉넉하게 두르고 올려줍니다. 시금치가 숨이 죽을 걸 생각하고 좀 넉넉하게 두툼하게 올려줍니다. 불 조절은 중불에서 강불 왔다 갔다 조절하시고요. 뒤집을 때는 큰 접시를 이용하거나 과감하게 던지듯 뒤집어 주시면 좋습니다. 부침가루나 튀김가루가 안 들어가서 전이 좀 촉촉합니다. 바삭한 걸 원하시면 튀김가루 두세 큰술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. 뜨끈하게 먹어도 맛있고 식어도 맛있는 영양 가득한 시금치 견과류 전입니다. 맛있게 부쳐 드세요. 감사합니다.